로지텍에서 2021년 M1 아이패드 프로에 맞춰 새로운 아이패드 키보드 케이스 콤보 터치를 출시했습니다. 저는 2020년 아이패드 프로용으로 출시되었던 폴리오 터치도 리뷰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면서 실용적인 폼 팩터로 변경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콤보 터치는 M1 아이패드 프로용으로 설계되었지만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1, 2, 3세대에 모두 호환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럼 제가 쓰던 애플 정품 매직키보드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 부분과 더 좋은 부분, 아쉬운 부분을 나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비싸도 어쩔 수 없이 매직키보드를 살 수밖에 없는 이유로 매직키보드의 trackpad 성능을 이야기하는데요. 저가 키보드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성능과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로지텍 콤보 터치도 애플 매직키보드와 비슷한 수준의 trackpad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애플 인증을 받은 서드 파티 제조사이기 때문에 애플 매직키보드의 모든 단축키 기능을 똑같이 제공합니다. trackpad의 감도도 매직키보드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어요. 로지텍의 전작인 폴리오 터치에서는 이 trackpad의 눌림이 위쪽 면적에서 균일하지 않은 문제가 있었는데 이 부분도 해결되어서 모든 면적에서 눌림의 느낌이 똑같아졌습니다. 콤보 터치도 매직키보드처럼 스마트 커넥터를 통해서 아이패드와 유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무선으로 연결되는 것보다 더욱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타이핑도 빠르게 할 수 있고 부착하자마자 따로 페어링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콤보 터치에도 매직키보드처럼 키에 백라이트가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키의 위치를 확인하고 정확하게 타이핑할 수 있습니다. 가격으로 더 유명한 매직키보드의 가격은 11인치가 38만 9천원이며 12.9인치가 44만 9천원입니다. 이에 비해 11인치 로지텍 콤보 터치의 해외 가격은 199달러이며 12.9인치는 229달러입니다. 직구를 하면 환율과 비용을 감안해서 한 23만원 정도에 구매 가능할 것 같고 국내 공식 출시가 되면은 가격은 아마 25만원 안쪽으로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여전히 매직키보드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가격이라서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폴리오 콤보에서 가장 매력적인 기능이 바로 이 키보드 분리 기능입니다. 서피스에서 아이디어를 따온 것 같긴 하지만 이런 방식이 태블릿을 다양하게 활용하기에 가장 좋은 폼 팩터인 것 같습니다. 타이핑을 할 때에는 랩탑처럼 쓰다가 이북을 할 때는 떼서 한 손에 쥐고 볼 수도 있고 영상을 틀어놓을 때는 kickstand로 세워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를 돌려서 뒤에 부착해 둘 수도 있는데 이때는 키보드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직키보드는 사실 이렇게 접고 다니거나 스탠드 모드로밖에 사용할 수 없고 태블릿 모드로 쓰려면 매직키보드에서 분리해서 써야 합니다. 근데 매직키보드에는 따로 아이패드를 보호하는 구조가 아예 없어서 맨몸으로 땅바닥에 내려놓기 불안한데 이 콤보 터치는 견고한 케이스로 아이패드를 보호하기 때문에 키보드를 분리하고 편안하게 태블릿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뒷면의 kickstand는 각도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매직키보드의 각도는 120도 정도로 한정되어 있는데 kickstand는 각도가 사실 무한정이라서 이렇게 거의 땅에 붙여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펜슬을 쓸 때에도 필기나 그림을 그리기 좋은 각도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매직키보드의 고무질감은 이상하게 때가 많이 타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검은색은 먼지가 올라간 게 눈에 잘 띄기도 하고 또 하얗게 오염이 되면은 아무리 닦아도 잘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이에 비해 콤보 터치는 패브릭 질감으로 되어 있어서 먼지가 달라붙어도 잘 보이지 않으며 표면이 오염되더라도 쉽게 눈에 띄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패브릭이라지만 어느 정도 방수도 되는 재질이라서 매직키보드보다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콤보 터치에 탑재된 trackpad는 딱 봐도 매우 넓은데요. 놀랍게도 매직키보드에 탑재된 trackpad보다 더 넓습니다. 그래서 trackpad에 두 번 손을 댈 일 없이 웬만하면 한 번에 모든 영역을 이동하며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trackpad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매직키보드보다 오히려 로지텍의 드넓은 trackpad가 더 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콤보 터치는 매직키보드와 다르게 6열 배열로 제일 상단에 단축키 배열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 밝기 조정을 포함해서 키보드 밝기도 조정이 가능하며 볼륨 조절과 트랙 넘기기도 가능해서 성능 좋은 아이패드 스피커로 음악을 들을 때 이 버튼으로 직관적으로 트랙을 넘기고 볼륨을 조정하면 편하더라고요. 콤보 터치 11인치의 무게는 약 570g으로 600g의 매직키보드보다 더 가볍습니다. 30g 차이지만은 밀도 때문인지 실제로 더 가볍게 느껴졌어요. 특히 키보드를 분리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체감은 더 가볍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다만 12.9인치의 콤보 터치의 무게는 770g으로 710g의 매직키보드보다 더 무겁습니다.
아마 뒷면 kickstand의 무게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무게 때문이라면은 12.9인치 콤보 터치는 좀 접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 후에 아이패드에 부착만 하면 바로 되는 매직키보드에 비해서 콤보 터치는 사용하려면은 로지텍 컨트롤 앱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이 앱 자체는 별다른 기능이 없는 관리용 앱인데 여기서 최신 펌웨어로 업데이트를 해야지 정상적으로 키보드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정품이 아니다 보니까 애플에서 업데이트를 하면 로지텍의 이전 제품의 경우 가끔 아이패드 키보드의 일부 기능이 펌웨어 업데이트가 제대로 되기 전까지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연동성에 있어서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매직키보드는 좌측 하단에 USB-C 충전 단자가 있어서 책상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충전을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콤보 터치는 스마트 커넥터는 있지만 충전 기능은 없기 때문에 아이패드 본체에 USB-C 충전 단자를 써야 합니다. 이 모양이 불안해 보이고 별로 보기 좋지는 않죠.
그리고 kickstand 방식의 공통적인 단점인데 평평한 책상 위가 아니면은 거치가 상당히 불안해집니다. 이렇게 무릎 위에나 쿠션 위에 올려놓으면 뒤로 넘어가기 십상입니다. 거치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인데요. 이에 비해 매직키보드는 아랫면만 확보하면 각도가 고정이 되어서 무릎 위나 쿠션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콤보 터치의 커버를 닫으면 튀어나오는 부분이나 흠 없이 밀착이 되고 자동으로 고정이 됩니다. 안정적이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긴 하지만 이걸 다시 여는 게 오히려 더 어려워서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애플 펜슬이 붙어있지 않으면 이 틈을 사용하면 되는데 애플 펜슬이 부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한 손으로 열기는 좀 힘이 들고 어쩔 수 없이 두 손과 손톱을 쓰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 케이스의 오염이나 손상도 걱정되더라고요. 이에 비해 매직키보드는 필요할 때마다 책상 위에서 열기가 매우 편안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마이크 기능도 매우 뛰어난데요. 위쪽에 두 개의 마이크가 있고 좌측에 한 개의 마이크가 있습니다. 그런데 콤보 터치에 삽입하면 이렇게 좌측 마이크가 아래로 오면서 구멍이 막히게 됩니다. 매직키보드는 이렇게 공중에 뜨면서 하단이 외부에 노출되기 때문에 모든 마이크 구멍이 온전하게 외부에 노출되는데요. 콤보 터치처럼 구멍이 막히면 아무래도 완벽한 수음을 하는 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마이크가 다른 부분에도 있기 때문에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웠습니다. 애플 케이스는 뒤에 애플 로고도 박혀있고 아이패드 광고에도 메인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케이스만 보아도 애플 정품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지텍 케이스 특유의 패브릭 디자인은 좋게 말하자면 비즈니스맨이지만 나쁘게 말하자면 아재 느낌이 좀 나서 애플 아이패드라는 브랜드 정체성을 흐리게 하는 부분도 일부 있어서 정품을 포기하고 구매하시는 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로지텍에서 새로 출시한 아이패드 프로용 콤보 터치와 애플 정품 매직키보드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로지텍에서도 많이 기술적으로 따라잡았다는 느낌이 들었고 키보드만 따로 분리 가능한 방식이지만 더 넓어진 trackpad는 어떻게 보면 애플 정품 매직키보드보다 활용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11인치 기준 38만 9천원의 매직키보드 가격을 보면은 20만원대의 콤보 터치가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서드 파티 제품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애플의 매끄러운 연동성이나 사용 경험을 원한다면 돌고 돌아서 결국엔 매직키보드를 구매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무엇보다 자신은 가성비와 실용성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로지텍 콤보 터치를 사용하면서 큰 만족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